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삶의 실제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 이 얼마나 놀라운 약속입니까? 그죠? 때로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소망이 다 사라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왜? 우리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찬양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 신실하신 주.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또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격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네, 기뻐하십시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laughs> 기뻐하십시오. 할렐루야. 아, 요즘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큐티할 때 주님이 깨닫게 해주죠. 말씀 깨닫게 해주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렇죠? 저는 또 말씀을 전하기 위해 준비할 때 아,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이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아, 여러분, 참 우리가 원래 심판을 받아야 될 죄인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죄인들을 구원해 주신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가 찬양해야 되겠습니다. 기뻐해야 되겠습니다. 아, 우리 성령께서 낮고 낮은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연합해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십니다. 자, 옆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축복하십시오. 성령님 우리와 연합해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 우리와 연합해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지만 우리 삶 속에 특별하게 또 우리 예배 가운데 특별하게 강력하게 임재하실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강력하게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칠 년 동안 지어서 완공했습니다. 어, 심혈을 기울여서, 그죠? 성전을 지었습니다. 가장 어, 값진 것으로 어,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언약궤를 어, 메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 언약궤를 성전에 이제 모셔드렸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십 절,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십일 절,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제사장들이 성소에 구름으로 가득 차서 제대로 볼 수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하심을 보여주신 겁니다. 언약궤를 모시고는, 모시고 와서 또 예배드리는 이 현장에 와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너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뻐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가 드리는 예배를 정말 기뻐 받는, 받, 기쁨으로 받는다. 그것을 이 구름이 가득 차게 하신 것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동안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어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또 특별하게 더 강력하게 임재하시고 역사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이 성전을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지었습니다. 정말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우주를 지으신 크고 위대하신 이 하나님께서 이 조그만 성전에 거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임재, 감히 그 하나님의 하나님이 임재하시도록 할 수 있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죠? 너무나 조그만 장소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곳에 예루살렘 성전에 임하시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무 기쁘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초라합니까? 그죠? 이 광대한 이 우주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 함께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그러면 특별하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여주실 때가 있느냐? 언제 특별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하고 역사하시느냐? 언제일까요? 언제일까요? 우리가 전심으로 예배할 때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예배를 기뻐 받는다, 내가 너희를 통해 일하고 역사한다는 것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어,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한국 씨씨씨에, 예, 한국 씨씨를 장립하신, 장립하신 김준곤 목사님은 평소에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에, 한국의 복음화를 위해서 정말 귀하게 쓰신 분입니다. 선지자 같은 분입니다. 옛날에 소련, 지금, 지금은 러시아지만 옛날에 소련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공산권이 다 닫혀 있을 때 그때 언젠가 문이 열리니까 선교사를 갈 사람 헌신해라. 그렇게 헌신을 촉구하셨던 분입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정말 예언자 같은 분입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 한 번은 저희 이제 간사님들 모여서 이제 예배드린데 말씀을 저한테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좀 조심스럽긴 한데 집회도 많이 다니셨거든요. 어떤 집회를 가면 특별한, 다 집회가 특별하잖아요. 그죠? 주님 특별한 은혜를 주시지만 더 특별한 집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면 딱 말씀을 전하기 서면 향기가 난다. 향기가. 아, 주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좀 신비주의적이긴 하지만 <laughs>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셨겠죠? 내가 기뻐한다. 내가 이 예배를 기뻐한다는 것을 그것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기뻐, 정말 기뻐하시고 향기처럼 받으시는 그런 예배와 그런, 그런 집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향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이십니까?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회가 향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언제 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예배가 되고 우리의 삶이 되느냐? 전심으로 드리는 겁니다. 전심으로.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더 특별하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배 때 역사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제 말은 이해가 되시죠? 네. 특별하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을 보여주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언제였냐? 자, 앞에 육 장과 칠 장에 보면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이제 성전을 하나님 앞에 지어드리는데 정말 두로에서 최고의 목재인 백향목을 베오죠, 그죠? 그리고 최고의 석재와 그리고 성전 내부를 이제 정금으로 이렇게 꾸밉니다. 최고를 드린 거죠, 하나님 앞에. 자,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와 우두집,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자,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이제 메어 올립니다. 근데 그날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다 소집합니다. 이것이 뭘 보여주고 있습니까? 지도자들이 얼마나 바쁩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을 이 나라의 가장 중요한 일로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가장 중요한 의식으로 지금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솔로몬 왕에게 모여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다 모여들진 않았겠죠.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 앞에 다 모였겠습니까? 장소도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 이 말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이 언약궤를 올려드리고 예배드리는 이, 이거 참여하기 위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각지에서 몰려들었습니다. 며칠 걸렸을 겁니다. 저 이스라엘 북쪽에서 온 사람들 정말 며칠 걸려서 이렇게 걸어서 왔을 겁니다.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서 사모함으로 이들이 모여든 겁니다. 그냥 예배드린 것이 아닙니다. 사모함으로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다 똑같은 예배가 아닙니다. 뭐 제일 가까우면 십 분 걸리시는 분도 계시죠? <laughs> 가까이 뭐 조금 멀리 오시는 분도 계시고. 여러분, 북한에서 드리는 예배, 우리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오는 것, 우리가 예배 참석하기 위해 오는 것과 같을까요? 이 사람들은 목숨 걸고 예배 참여하는 겁니다. 자기 목숨이 위태위태한데도 모이는 겁니다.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뭐 중국 잘 모르겠지만 한동안 이제 중국의 지하교회 성도들, 지하교회 얘기를 참 많이 했잖아요. 지하교회 가면 뭐 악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 악기도 없이 그냥 사람 음성으로 그냥 노래 부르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그 예배와 찬양 가운데 은혜가 넘친다는 거예요. 우리는 뭐, 이거 뭐, 뭡니까? 최고의 뭐 사운드 시스템으로 우리 교회는 <laughs> 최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거 없어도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위험을 무릅쓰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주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 예배를 기뻐한다. 왜 하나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에 구름이 가득하도록, 연기가 가득 차도록 이렇게 하는 임재하심을 보여주셨느냐? 이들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기 때문입니다. 며칠씩 걸어서 예배드리러 온 겁니다. 여러분, 최고의 예배를 드리려고 한 겁니다. 오 절도 보겠습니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솔로몬 일천 번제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이제 언약궤를 모셔드리는 이날 성전 이제 성, 어떻게 보면 이제 완공 예배라고 할 수 있겠죠. 봉헌, 봉헌 예배라고 할 수 있겠죠. 이때도 수없이 많은 희생 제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진심이었습니다. 그냥 주일이니까, 아니 금요일이니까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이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시, 이들의 시간을 헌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며칠씩 걸려서 예배를 드렸을까요? 아닙니다. 그 바쁜 가운데서도 가장 소중한 자신의 시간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이들이 전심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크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 강력하게 임하신 것입니다. 어제 한 목사님을 제가 만났습니다. 목사님 만나서 같이 이제 식사를 하면서 이제 교제를 했는데, 이 목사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달라스에 이제 막 영향력을 이제 미치기 시작하는 그런 교회가 돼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 년 전에 이 교회가 어디 있었냐면 어빙에 있습니다. 어빙에 성도 일곱 명 있어요. 일곱 명. 어빙에, 어빙이 남쪽에 한국 사람 많이 없잖아요.
그 허름한 이제 가, 가정집을 개조해가지고 가정집을 개조해서 어 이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한인들이 있는 지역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예배드리라 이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집을 팔고 이제 예배, 예배를 드릴 만한 장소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여러분 가정집 팔아가지고 교회 건물 살 수 있습니까? 예배, 예배 드릴 수 있는 만한 장소를 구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삼십만 불을 가지고 육십만 불짜리 건물, 건물을 사게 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큰 건물은 아닌데 작은 건물인데 지금은 없죠. 지-, 그때는 이제 부동산이 막 오르기 전이기 때문에, 십 년 전이기 때문에 있었다는 거예요. 치과 건물을 하나님께 사게 하시고, 그거 이제 뭡니까? 갑자기 영어가 생각이 안 나네. 어, 그 뭡니까? 옥션이죠. 옥션 아니고 뭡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집 있잖아요. 예. 그 론을 payment를 못 해가지고, 예. 그 집을 하나님께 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고 교회가 좀, 좀 성장했는데, 또 이번에 하나님께서 이제 루이스빌에 육십만 불짜리를, 아, 육십만 불짜리가 아니고 육십만 불을 샀는데 지금 이백만 불이 넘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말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이 교회의 비전은 뭐냐면 예배자를 세우는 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그곳에 예배 처소를 세우고 복음 전하고 좀 예배자들을 세우는 그것이 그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주신 비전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 비전을 따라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역사하고 있다. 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어제 굉장히, 굉장히, 굉장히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렇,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우리의 최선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할 때, 그, 올려드리고 할, 드리려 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사역 속에 강력하게 일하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주님 우리 삶 속에 강력하게 역사하신다고, 일하고 역사하신다고요? 전심으로 예배할 때, 우리 삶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이 우리 삶 속에 강력하게 임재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옆에 계신 분들에게 축복하십시오. 우리가 전심으로 예배할 때 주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두 번, 메시지 두 번, 번째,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것을 잊어버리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떠나버릴 때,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으로 되어버릴 때 점점 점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게 됩니다. 팔 절 보겠습니다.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언약궤를 옮길 때 채에 이제 메고 다녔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른 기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어깨에 매야 됩니다. 그럴 때 이 언약궤를 어 이제 성소에, 지성소에 놓고 그 궤를, 궤를 빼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른 기구들은 다 뺐지 않겠습니까? 그죠? 제단도 있고 뭐 떡상도 있고 많습니다. 그런 것들도 다 이렇게 메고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채를 끼워 놓으면 안 되잖아요. 성소에 놓, 둘, 두려면 다 뺐을 겁니다. 그런데 언약궤는 그 채를 빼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 안 나와요. 왜 그런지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주석, 어떤 주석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언약궤에 궤를 빼지 않은 이유는 언약궤는 언제든지 옮겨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했을 것이다, 이렇게 주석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궤를 빼지 않았는데 멀리서는 보이지 않지만 가까이 가면 그것이 보인다는 거죠. 그 궤가, 궤가 아, 뭔지 아시죠, 여러분? 원래 어깨 울러매는 거죠? 봉 같은 거죠? 보인다는 거예요. 언약궤는 뭘 상징합니까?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합니다. 그, 그, 그 뭡니까? 봉을 그대로 두었다는 것은 뭡니까? 언약궤가 옮겨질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떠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임재하심이 옮겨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큐티 본문에 보면 팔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선언했느냐? 한번 보십시오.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의 이 성소에, 솔로몬이 지었던 성소에 영원히 거했습니까? 영원히 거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성전이 파괴되고 언약궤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언약궤가 어디로 갔는가 지금도 모릅니다.
이 하나님 언약궤는 솔로몬이 선언한 것처럼 영원히 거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언제까지 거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죠? 예배드리고 깨어있을 때, 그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이 떠나버렸을 때, 그때 하나님 임재하심은 떠나버렸습니다. 열왕기상 십육 장, 아, 십일 장 육 절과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육 절, 육 절부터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다고요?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되어 있습니까? 따르지 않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벌써 성전을 건축할 때부터 그런 조짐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애굽에서 데려온 애굽의 공주와, 그죠? 결혼해가지고 그 애굽 공주를 위해서, 그죠? 성, 궁전을 짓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칠 년간 지었는데 궁전은 몇 년간 지었어요? 십사 년간 지었습니다. 그죠? 칠 절 보겠습니다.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예루살렘 그 산에다가 여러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언제까지 가느냐? 요시야가 개혁할 때까지 이 솔로몬이 만든 산당에 지은 우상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드림으로 이렇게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던 솔로몬이 그들의 마음이, 그의 마음이 점점 점점 유혹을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하심과 예배의 은혜를 받는다고 해서 끝까지 그러나 보장이 없는 겁니다. 내가 몇 년 전에, 내가 이전에는 주님의 큰 은혜를 경험했는데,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지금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고 전심으로 섬기는 것을 떠나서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이 되어버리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 섬기는 것이 형식적으로 되어버리면 비록 우리가 하나, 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할지라도 그 임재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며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언약궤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까? 언약, 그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 십계명, 그죠? 율법이 들어있습니다. 돌판에 새긴 율법이 있었죠. 거기 보면 구 절에 보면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만 들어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왜, 예, 이게 칠월에 한 거거든요. 예, 그 초막절 때 언약궤를 옮겨왔습니다. 왜 초막절에 옮겨왔을까요?
신명기 삼십일 장에 보면 모세가 매 칠 년 초막절마다 자기가 선포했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언약 백성이라는 거죠. 초막절에 이 언약궤를 말씀이 들어있는 이게 말, 그 뭡니까? 아, 돌, 율법이 기록된 돌판을 넣은 언약궤를 가져온 것은 뭐냐면 너희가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경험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실 때, 아, 하나님이 지금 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구나. 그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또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렇게 해놓고 자기가 이 초막절에 우리는 하나님 언약 백성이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런 의미에서 이 언약궤를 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초막절에 가지고 왔는데 지금 솔로몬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상을 섬겨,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에서 떠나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시간이 흘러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언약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버립니다. 여러분 에스겔 십 장 십팔 절 보겠습니다. 에스겔 십 장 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여호와의 영광이 어떻게 했다고요? 성전에서 떠나버렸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하나님의 언약궤 여기가 영원히 계실 처소입니다 라고 했는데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배가 형식화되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버렸을 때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고 세상도 섬기고 이렇게 해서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임재하심을 새롭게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내가 요즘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가? 내 삶이 주님 앞에 드리는 내 헌신이 형식화되어 버리지 않았는가? 형식적인 종교생활로 전락하고 전락해버리지 않았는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다시 여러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 앞에 예배드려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옆에 계신 분들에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 앞에 예배드립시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 앞에 예배드립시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 삶 속에 강력하게 경험되어지고 또 주님 우리 삶을 통해서 일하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은 아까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삶의 헌신이 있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섬긴 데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고, 오늘도 예배 드려야 되나? 아이고, 오늘도 헌금해야 되나? 아이고, 힘들는데 오늘도 봉사해야 되나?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기쁨으로 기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예배 드리는 것이 습관적으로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에 대한 매너리즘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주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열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또 그리고 아무것도 아닌 우리 삶, 우리의 삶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우리와 살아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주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주님의 위로하심과 주님의 격려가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님의 임재하심을 더 사모하는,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